건강정보센터는 2011년 새해를 맞아 신년 사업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지난 2010년에 건강정보센터를 찾은 환자들을 대상으로 실시한 설문조사를 통해 건강 워크숍을 개선하고 확장할 계획입니다. 일반인들이 의외로 충분한 지식이 없는 당뇨, 치매, 유방암, 자궁암 등의 교육을 강화하고 조기 건강검진의 중요성과 경각심을 심어주는 데 초점을 맞출 예정입니다.
참여자들로부터 나온 많은 이야기들이 하다못해 당뇨에 관해서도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그런 만성질환들 있잖아요. 당뇨나 고혈압 사실상 많이 알려져 있기 때문에 지식들이 충분하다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렇지 않고 좀 시리즈로 워크샵을 가능하면 한 달에 한 번씩을 해보려고 하고 있어요.
둘째, 건강정보센터에서는 어린이나 성인의 경우 정기검진을 비롯해 의료 서비스 제공은 활발하게 이루어졌으나 청소년들의 의료 서비스는 부족하다는 지적이 나오면서 청소년들을 위한 의료 서비스도 개선하기로 했습니다. 건강정보센터에서는 올 여름부터 청소년들만을 위한 클리닉을 개설해 많은 한인 청소년들에게 서비스가 제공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청소년 클리닉은 청소년들의 성에 관한 상담을 중심으로 운영되고 임신 테스트와 HIV 검사를 제공하며 정기 검진 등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쉽게 그 클리닉을 접할 수 있고 쉽게 본인들의 그런 어떤 궁금증이라든가 문제라든가 쉽게 카운셀링 받을 수 있는 툴을 만들고 싶었던 거예요.
마지막으로 여성들에게 가장 치명적인 유방암과 자궁암 등의 무료 검사 프로그램도 확장해 한 달에 2번 실시되던 유방암 검사를 한 달에 3차례 실시하고 자궁암 검사는 주중 어느 때나 받을 수 있습니다. 센터의 운영 시간을 연장해 저녁 시간에 각종 암 검사도 실시할 예정이고 토요일에도 오픈할 계획을 가지고 있어 한인들에게 질 높은 서비스를 제공할 것으로 보입니다. la18primenews 이삼현입니다.